<laughs> 잘 잤죠? 안녕, 다음에 또 올게. 가자, 출발. <laughs>
자꾸 미역국에다 드셔도 좋고요. 볶아 먹어도 맛있어요.
응? 강아지 떡 해주시는 분이 없는데?
없다고?
어, 원래 여기서 만들어 주셨잖아.
여기야?
어.
재래시장.
재래식?
재래시장이야.
음.
우리가 먹을 거 없어.
거기 아나국강 가가지고 저거 하나 사자.
뭐 할까?
어. 로나, 여기 호떡이야. 아주. 로니 맛있어? 응. <laughs> 꼭꼭 씹어 먹어. 감자전에 꽂혔군.
응.
아, 맛있지. 어쿠.
아, 우리 그니까.
감자. 은냐매 감자. <laughs> 응.
음.
얼른 와. 아, 저기 맞아. 식당 반짝반짝했지?
가자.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딴 데 가자, 루나. 일로 와. 이리 와, 일로 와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
이거 빠빠이 하고 가자. 친구들 재밌게 놀아. 안녕. 응, 안녕. <laughs> 가자. <laughs> 일로와, 이제 로운아. 이리 오세요.
알지? 천천히 앞에 보고 가. 그림이 있지, 벽에. 거기도 친구들이네, 형아가. 수박 먹는데. 보면 그거 가질 수 있어. 일로와, 로나, 이거 하나 뜯어야 돼. 하나 이렇게 똑 뜯어봐. 그거 내려놓고. 응, 그거 내려놓고.
네가 내려놓는
아, 앉아서 부릉부릉 할 거야?
이거 또 이거 두고 여기서 하나만 뽑아.
뽑기 하나 뽑고.
이거 하나만 뽑아. 로운이 뜯어봐.
뜯어봐.
여기서 하나만 뜯어. 한 개.
한 개.
여기서 한 개. 로운이 하나만 뜯어. 똑 뜯어봐. 한 개.
뜯는 걸 모르나 보다.
어떤 거 할 거야, 로운이? 여기서 뭐 할 거야? 알았어, 여기서 해봐.
지금 저거만 보여. 자동차만 보여.
부릉부릉 이거 하고 하자, 로운이.
응.
이거. 자, 짠! 로운이 뭐 할까?
보자. 열어봐. 뭐야?
응, 이거래. 5등.
5등, 5등, 와.
차 가져가. 하는 게 안 되나?
아. 부릉부릉 놀고 싶지, 너 지금.
응.
와.
1,000원만 주세요. 포기할게요. 1,000원.
<laughs>
1,500원이야. 1,300원이 아니고? 손. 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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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재밌게 놀았어? 이제 집으로 출발! 출발! <laughs> 코자.
잠시 후 8시.
로운이 잘 자.